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제학원론 세 번째 시간 상호의존관계와 교역의 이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. 우리가 지난 시간도 그랬고 경제학 모델링, 경제학 이론 설명하면서 두 가지 예를 들었죠. 그 중에 한 가지가 PPF, 생산 가능 곡선이었습니다. 오늘 이번 시간에서는 생산 가능 곡선을 통해서 각 경제 개별 주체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, 그 상호작용을 통해서 어떤 이득을 서로 얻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. 현대 경제의 예화, 그러니까 예시죠. 그 PPF에 나와 있는 그 모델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복잡다단한 현실은 간략화해서 보여주게 되겠죠. 두 개의 재화만이 존재합니다. 그러니까 X축, Y축, 그 두 개의 재화만 존재하고, 하나는 고기, 하나는 감자. 뭐 그게 사과가 됐든 배가 됐든 어떤 다른 식의 상품도 가능합니다만 오늘은 예로 고기와 감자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두 사람만 존재한다. 이 경우에서 이제 각각 개별 주체의 교역 또는 상호작용을 보기 위해서 두 사람의 존재를 가정했습니다. 목장 주인인 루비, 감자 농부 프랭크. 여기서 볼 수 있듯이 프랭크는 감자 생산하는데 훨씬 더 잘하겠죠. 목장 주인인 루비는 고기를 생산하는데 더 이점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두 사람은 감자와 고기 두 재화를 소비한다. 그러니까 생산도 두 재화, 소비도 두 재화를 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사람이 감자하고 고기만 먹고 살 수는 없지만 모델링, 그 간략화를 통해 가지고 두 재화에 두 명이 있는, 2x2라고 하는데 두 경제 주체, 두 재화를 바탕으로 모델을 만들었습니다. 그 기본 바탕에 깔려있는 모델은 PPF, 생산 가능 곡선입니다. 여기서 루비는 고기만 생산하고 프랭크는 감자만 생산한다면 교환 거래로부터 이득을 볼 수 있을 거다. 어떤 결론이 일어나는지 차차 살펴볼 건데요. 그러니까 고기 생산하는 목장주인 루비는 고기만 생산할 거고, 왜냐하면 고기를 더 잘 생산하니까. 프랭크는 감자 생산에 특화해가지고 감자만 생산할 경우에 둘이 서로 나누면 교환으로부터 둘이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거다 라는 얘기가 되겠고요. 프랭크와 루비와 프랭크 둘 다 고기와 감자를 생산한다면 특화와 거래를 통해서 이득을 볼 수 있을 거다. 원래 서로 교역이 없었어요. 그거를 뭐 영어로는 autarky라고 하는데 교역 이전의 상태. 그 루비와 프랭크가 둘 다 고기와 감자를 생산해서 자급자족으로 고기도 생산해서 자기가 소비하고 감자도 생산해서 자기가 소비를 하면 그런 경우에는 각자 특화를 한 것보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.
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특화와 거래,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그냥 교환 거래지만 여기는 특화와 거래를 통해서 각각이 특화를 하고 거래를 통해서 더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. 바탕에 깔려있는 모델은 생산 가능 곡선, Production Possibility Frontier, PPF가 되겠고요. PPF는 지난 시간 우리 배웠듯이 한 경제가 생산할 수 있는 산출물의 조합, 그러니까 가장 효율적으로 모든 테크놀로지, 생산 기술과 생산 요소들을 다 사용했을 때 얼마만큼 많은 각각의 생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커브가 되겠죠. 생산 가능 곡선을 통해서 교역의 이득을 살펴보는 게 이번 장의 목표가 되겠습니다. 생산 가능 곡선을 그리기 위해서 이런 테이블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파트가 어떻게 얼마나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프랭크는 고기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60분이 걸려요. 한 단위가 온스죠. 미국 단위죠. 프랭크는 1온스 생산하는데, 고기 1온스 생산하는데 60분 걸리고 감자 생산하는데 15분밖에 안 걸려요. 그죠? 감자 생산하는데 훨씬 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루비는 고기 생산하는데 20분밖에 안 걸리죠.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훨씬 더 생산을 잘합니다. 적은 시간이 소요되죠. 그 다음에 감자도 15분이면은 프랭크가 생산하는데 루비는 10분 만에 감자 1온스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그 두 재화 모두 루비가 잘 생산하죠. 그러니까 그거를 PPF를 그릴 수 있도록 PPF가 생산물에 대해서 그려져 있죠. 그 뭐 여기 감자든지 고기든지 이게 바뀔 수도 있지만 이런 <clears throat> 생산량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으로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생산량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24시간을 살고 있지만 16시간은 잠자고 8시간 잠자고 8시간 쉰다고 했을 때 8시간 일한다. 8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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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4시간을 나눠서 8시간 일할 때 얼마나 많은 고기와 감자를 각각 생산할 수 있을까요? 그죠? 1시간 걸렸으니까 8시간에는 고기 8개, 8온스를 생산할 수 있죠. 15분? 네. 15분 곱하기 4 하면 60분이니까 4 곱하기 8, 32. 예. 32개의 감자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15분에 4를 곱하면 60이죠. 예. 그럼 60분에는 4개 생산할 수 있는 거죠. 60분이 1시간이니까 8시간, 예, 4 곱하기 8 하면 32온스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20분? 네, 20분에 고기 1온스 생산하니까 1시간에 3온스 생산할 수 있고 3 곱하기 8, 예, 그래서 24개 생산하는 거죠. 감자, 예, 감자는 10분 소요됐습니다. 그죠? 1시간에 6개 생산할 수 있고 8시간에 6, 8, 48. 예, 나오죠? 이렇게 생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다가 요 테이블을 통해서 PPF를 그려볼 수 있겠죠. 여기서 PPF를 통해서 그려본, 예, 저 테이블을 통해서 그려본 PPF가 되겠습니다. 생산 가능 곡선, Production Possibility Frontier 또는 PPC, Production Possibility Curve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테이블 보이시죠? 프랭크, 루비 8개, 32개, 그죠? 그러니까 8개, 32개 이렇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고기만 생산했을 때 루비는 24개, 24온스 생산하고 감자만 생산했을 때 48온스 생산할 수 있습니다.